이제 그 바닷가 쪽을 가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바닷가 쪽을 갔는데 여러분들 아시죠? 제주도는 그 검은색 돌 있잖아. 그 뭐라 그래? 무슨 암인데 기억 안 나는데 그걸로 이루어져 있잖아요. 그래서 거기를 올라가고 싶은데 어, 그래 현무암 그 다, 다 현무암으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막 올라가고 싶은데 아, 너무 힘든 거야. 그래서 막 저 안 그래도 치마 입고 있었는데 막 하면서 올라가가지고 막 발목은 꺾이기 직전이고 막 막 아, 여기서 넘어지면 나는 큰일 난다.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 무릎이라도 갈리잖아요. 이거는 백타 무릎이 작살이 날 거다. 이거는 무조건 아작이 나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야 된다. 그래가지고 손으로 막, 막 돌을 잡아가면서 올라갔어. 어, 치마 입고 갔어요. 바람이 불 때마다 치마가 헷가닥 헷가닥 하면서 내 반주 누가 몇 명이 봤을지도 몰라. 나 그거 긴 치마여가지고 속바지도 안 입었는데 그 진짜 몇 명이 봤을지도 모르겠어. <laughs> 물론 주변에 사람은 없었습니다만 아무튼 막 헷가닥 헷가닥 하는데 거기서 사진 찍겠다고 어. <laughs> 치녀의 이유는 뭐야. 그날은 입었지. 냉. 제 팬티가 궁금하세요? 저 그날 검은색 팬티 입고 있었는데. <laughs> 검은색 팬티여가지고 속바지처럼 보였을 수도 있어. 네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